해성배 여자기성전 십육 강입니다. 오늘은 오유진 선수와 김경은 선수가 만났는데요. 오늘 이기는 승자가 스미레 선수랑 팔 강전을 두게 됩니다. 돌을 가려서 김경은 선수가 흑을 잡고 오유진 선수가 백을 잡았어요. 네, 서로 양화점을 두었고요. 네, 이쪽을 두고 이제 여기 서로 마주보는 자리를 흑이 먼저 다가갔습니다. 그리고 이쪽을 붙여서 이제 흑의 응수를 물어봐서 흑이 이제 귀의 실리를 선택했어요. 아, 붙이는 수 이제 많이 두어지는 수인데 젖히면 네, 이렇게 늘어서 이으면 이제 바깥으로 두고 이렇게 되면 끊어서 대응을 하기 때문에 보통 이렇게 많이 늘어서 두고요. 이제 여기까지 서로 만만치 않습니다. 그래서 좀 진행시켜 보면 이제 여기까지 호각이라고 보고 있고요. 네, 흑도 연결하면서 이제 두 텀을 유지하면서 잘 어울려진 그런 바둑이 되겠습니다. 여기서 젖혔을 때 이제 그냥 받으면 여기를 붙여서, 붙여서 이쪽 이제 끊는 거를 간접 보강하겠다 이런 뜻이 내포된 수고요. 그래서 오유진 선수가 반발을 했습니다. 만약에 막으면 이렇게 끊고 뭐 이렇게 끊는 맛 등이 있기 때문에 맛이 좀 나쁘죠. 그래서 흑도 이제 바꿔치기를 선택해서 여기까지 서로의 호각입니다. 그래서 손을 빼고 선수를 잡고 이제 큰 곳을 두었고요. 흑이 여기서 이제 만약에 백을 이런 식으로 공격을 한다면 이 붙여둔 이유가 있거든요. 젖히고 이 한 점을 희생해서 그냥 이런 식으로 타개를 하면 쉽게, 어, 타개의 모양이 나오기 때문에 어, 공격이 전혀 안 됩니다. 그래서 빠져서 네, 백, 흑도 실리를 챙기면서 백을 공격하는 수를 선택을 했고요. 보통 이런 자리일 때 이렇게 빠져서 많이 둡니다. 날일자 두고 네, 좀 공격적으로 뒀어요. 달아놨고요. 이런 돌들은 사실 거의 공격이 안 되기 때문에 네, 뭐 딱히 압박이 안 되는 그런 공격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큰 자리를 가고 흑이 이제 이곳을 응수타진했을 때 원래 보통은 뭐 이, 이런 곳을 받는 게 일반적인 진행인데 오유진 선수가 반발을 했어요. 이 수의 의미는 흑이 반발하면 뛰어서 싸우고 만약에 중앙으로 두면 젖혀 이어서 이 한 점을 희생타로 뒤를 지키겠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이제 기세로 또 손을 빼고 서로 이제 기세를 도왔는데 여기서 이제 이 상변 쪽을 두었거든요. 근데 이제 흑이 좀 실리적인 방법을 취하는 것도 있었어요. 원래 이제 여기 귀가 붙이고 삼삼을 들어가면 맛이 좀 나쁘거든요. 그래서 있는 것은 끊어서 이제 흑이 응원군이 많기 때문에 백이 곤란한 싸움이고 또 백은 이어야 되는데 젖혔을 때 백도 이제 귀를 버리고 이렇게 두 텀을 선택하고 흑은 실리를 선택해서 이렇게 좀 선택하는 방법도 있, 있었는데 김경은 선수는 이게 좀 엷다고 생각을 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냥 손을 뺐고요. 이제 백이 공격을 하기 시작했어요. 하지만 이 돌은 사실 공격이 잘 안 되기 때문에 그냥 뭐 이렇게 연결을 해도 나쁘지 않은 상황이었는데 더 버텼습니다. 이수를 두면서 이제 이쪽, 이쪽 하변 쪽에 공격을 좀 엿보면서 나중에 뭐 붙인다던가 이런 맞대응을 좀 노린 수죠. 그래서 이쪽을 좀 찔러 갔고요. 젖히고 붙였습니다. 여기를 막고 찔러 갔을 때 여기서 김경은 선수의 좀 실수가 나오게 됐는데요. 여기서는 이제 잡으러 간 거잖아요. 그래서 찔러 놓고 이 단수 치는 수가 지금 당장은 될 것 같은데 여기를 이어주는 게 아니라 이렇게 뒤로 치는 수가 있어요. 그럼 이을 수가 없죠. 바로 단수가 되니까. 귀를 잡는 거는 요석이 잡히니까 이쪽 이제 상변 쪽에 흑돌이 좀 이상해지기 때문에 김경은 선수가 이제 이수를 뒀을 때 이수가 보이니까 여기를 어 바로 못 찌른 거예요. 근데 이제 찔러놓고 여기를 그냥 남겨놓고 나중에 호구 등의 맛이 있으니까 그냥 이쪽을 끊어가서 이 중앙을 선택했어도 만만치 않았다고 합니다. 이렇게 두어가는 거죠. 그런데 여기를 이제 잡히는 거를 생각할 수가 없었기 때문에 어, 단수를 쳤는데 이 단수가 이 모양에서 자충의 형태로 흑이 돌이 채워지다 보니까 싸움 자체가 이때부터 좀 나빠지기 시작했어요. 이제는 뭐 이쪽으로 이을 수밖에 없는데 어, 좌변을 넘어서 살아가긴 했지만 백이 단수 쳤을 때 원래 정수가 이렇게 뒀어야 하거든요. 맛이 나쁘니까. 근데 모양 자체가 일단 귀를, 백의 귀를 너무 깔끔하게 굳혀줬고 살아가긴 했지만 백이 너무 두터워졌어요. 그래서 상변 두 점이 약간 애매해진 거죠. 그래서 이렇게 원래는 뒀어야 했지만 이제 이어서 버텼습니다. 근데 딱 이어서 두니까 여기 맛도 나쁠 뿐더러 원래는 이제 실전에 똑같이 뒀을 때 여기를 지키는 게 정수거든요. 근데 이제 이미 넘어가도 너무 집이 작은 자리였고 이 싸움 자체가 백이 유리하다 보니까 김경은 선수가 이쪽에 처리한 게 결국은 자충의 형태로 이때부터 좀 나빠지기 시작했어요. 그래도 김경은 선수는 여기 뒀을 때 이렇게 막아서 그래도 천천히 좀 길게 갔어야 했습니다. 근데 여기서 너무 나쁘다고 생각했는지 반발을 했는데 이 수가 결과적으로는 너무 무리수였어요. 젖히는 수가 너무 강력했고요. 흑이 좌변이 못 살아있기 때문에 이제 이쪽으로 버텼는데 나가고 나니까 원래는 이쪽을 버릴 수가 있어야 되는데 버리는 자체가 일단 실리로 너무 크고 여기 두면 백이 뭐 이런 식으로 끼어서 사석작전 해도 이미 너무 흑이 많이 손해를 봤거든요. 그래서 이제 버텼죠. 근데 이제 밀어넣고 여기도 모양 자체는 이렇게 두는 게 정수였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차단을 했을 때 이렇게 이어져 있으면 그래도 흑이 확실히 살아있지만 네, 이런 식으로 처리가 되고 나서 살아가더라도 여기 막는 게 다 연결되는 수이기 때문에 흑이 살았지만 백이 너무 두텁게 막았고 이 한 점도 이상하고 백의 흑의 실리가 다 깨졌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살아도 흑이 망한 거예요.
근데 실전에는 이렇게 두는 바람에 아예 이렇게 차단하고 나니까 이제는 아예 못 살아 있습니다. 이 수가 거의 헛수죠. 그래서 정수는 이렇게 두는 수였는데 이렇게 받으면 연결했을 때 뭐 그냥 막아도 좋은 자리고 흑이 살아야 되니까 이렇게 막으면 이 모양 자체가 이렇게 두면 백의 즐거운 배이고 원래 잡으러 가는 정수는 여기인데 이, 이 교환 자체로 흑이 잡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수가 헛수인 거예요. 그래서 이때는 거의 뭐 대책이 없습니다. 그래서 이제 김경은 선수가 이쪽을 두었는데 그래도 이쪽은 이어놨어야 했던 것 같고요. 오유진 선수 입장에서는 사실 먹여쳤으면 때릴 수가 없죠. 네, 여기를 그냥 잡으면 또 달아나야 되고 그냥 달아나면 여기 때리는 게 또 선수가 되기 때문에 뭐 이미 대책이 없어요. 뭐 여기도 선수, 중앙도 거의 살아가야 되고 그래서 이미 이때는 망했습니다. 근데 오유진 선수가 그냥 더 이쪽에서 이득을 보려고 이렇게 두었고요. 여기 역시 막으니까 지금 이 어, 넉점을 잡으려고 하면 이렇게 둘 수밖에 없는데 이 자체로 흑이 공마인 거예요. 그래서 이때는 너무 괴로운 형태가 되겠고요. 네, 계속 뭐 반발은 했지만 흑이 너무 엷다 보니까 싸움 자체가 안 됩니다. 네, 여기도 무리수고요. 네, 결과적으로는 이 싸움도 안 되는 형태이기 때문에 김경은 선수가 네, 이쪽을 두었지만 딱 이 결정타를 맞고 나서 이제는 더 이상 버티지 못하고 좀 두다가 네, 거의 결국 대마가 걸린 그런 바둑이 되겠습니다. 김경은 선수 입장에서는 이쪽 좌변 쪽을 결과적으로 살리려고 한 수가 결과적으로 무리수가 되었고 좀 가볍게 보는 게 좋았고요. 또 마지막 부분 이쪽을 밀었을 때 좌변을 그래도 살아놓고 좀 길게 가는 게 그나마 길게 버티는 방법이었습니다. 하지만 이제 이 무리수를 두면서 어, 결국 버티지 못하고 김경은 선수가 이쪽에서 무너진 바둑이 되었고요. 오유진 선수가 아주 정확하게 흑을 찔러가면서 승리한 바둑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해성배 여자 기성전은 오유진 선수가 승리하면서 팔 강에 올라가게 되었습니다. 네, 오늘 해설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